안녕하세요. 주식투자 따라하기의 주따입니다. 이번 시간은 인사돌 제약사로 유명한 동국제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국제약 홈페이지인데요. 동국제약의 대표 브랜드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인사돌, 마데카솔, 훼라민큐, 판시딜, 센시아, 오라메디 등인데요. TV 광고에서 많이 접했던 제품들입니다. 동국제약은 의료품 제조 및 판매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1968년에 설립되었고 2007년에 코스닥에 상장되었습니다. 인사돌, 오라메디, 마데카솔 등 일반 의약품과 조영제, 항암제 등의 전문 의약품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력 제품인 인사돌은 높은 인지도를 바탕으로 복용 연령층 확대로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수출 부문에서 50개국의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전체 매출에서 10% 이상의 수출 비중을 유지 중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요 주주는 권기범의 6인이 47%, 피델리티 매니지먼트가 9.9%, 박종훈의 27인이 6.7%, 자사주가 1.1%입니다. 피델리티 매니지먼트는 월가의 영웅 저자인 피터 린치가 근무했던 회사이네요. 주요 제품 매출 구성을 보시면 정제가 22%, 수액제가 17%, 의약품 원료 등이 15%, 캡슐제가 7%, 기타 37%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동국제약에 대한 뉴스 기사인데요. 제약사 부문 한국콜마 화장품 수출하는 동국제약 더마로 달린다라는 뉴스입니다. 올해 1분기 실적 개선이 예상되는 화장품 관련주의 공통점은 뭘까? 바로 더마 화장품 브랜드를 갖고 있다는 것. 피부과학과 화장품을 더한 더마 화장품은 의약품 수준의 고기능성 화장품을 뜻한다라는 뉴스입니다. 화장품, 약, 동국제약, 더마코스메틱 훨훨이라는 뉴스인데요. 더마코스메틱 2년새 매출 2배 성장, 마데카솔 주성분 투입해 약품 이미지 더 씌워, 제품명에도 마데카 놓고 임상효능 홍보에 주력, 올해 중국 매출 본격화로 성장세 가팔라질 듯이라는 뉴스입니다. 동국제약이 더마코스메틱 기능성 화장품을 앞세워 성장가도를 달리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동국제약은 더마코스메틱 브랜드 샌델리안 24 매출액을 집계한 결과 지난 2018년 534억 원에서 지난해 1,054억 원으로 2년 만에 2배 정도 늘었고, 같은 기간 동국제약 전체 매출액이 4,008억 원에서 5,591억 원으로 증가한 점을 감안할 때 더마코스메틱이 회사 전체 성장을 견인한 셈이다라고 뉴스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동국제약에 대한 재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1조 2404억 원, 배당을 하는 종목으로 현재가 기준 시가배당률은 0.6%, PER는 23.2, ROE는 14.5, 부채 비율은 52%, 유보율은 1729%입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추이인데요. 동국제약은 16년부터 20년까지 5년 연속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지속 성장을 해왔고요. 21년도 증권사 예상치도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증가하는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증가율 추이인데요. 20년도 매출액은 15.9%, 영업이익은 23.5%가 증가했습니다. 분기 매출액과 매출액 증가율 추이인데요. 전년 동기 대비 10% 수준 상승을 했고요. 전분기 대비는 1.3% 증가했습니다. 분기 영업이익과 영업이익 증가율 추이인데요. 21년도 1분기는 전년 동기 대비 1% 이내에 성장을 했고요. 전분기 대비 10.5% 감소를 했습니다. 수익성 지표인 영업이익률 추이인데요. 20년도 영업이익률은 15.2%로 지속적으로 영업이익률이 우상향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익성 지표인 ROE와 ROA 추이인데요. 20년도 ROE는 14.5%, ROA는 9.6%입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과 유보율 추이인데요. 20년도 부채 비율은 52%, 유보율은 1729%입니다. 재무적으로 매우 건전한 기업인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영업활동 현금흐름과 잉여현금흐름 추이인데요. 20년도 영업활동을 통해 591억 원의 현금흐름을 창출했고요. 잉여현금흐름은 195억 원이었습니다. 배당금과 배당 수익률 추이인데요. 배당금은 지속적으로 늘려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배당 수익률은 주가 상승 원인으로 20년도 0.6%로 감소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EPS와 주가 추이인데요. 20년도 EPS는 소폭 감소한 반면 주가는 큰 폭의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21년도는 예상치이긴 하지만 EPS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동국제약에 대한 월봉 차트인데요. 동국제약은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을 하다가 최고가 36,150원을 찍은 뒤에 현재는 30% 수준 하락한 25,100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인데요. 지난 2월 32,550원을 찍고 지속적으로 우하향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2분기 실적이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는 부분이 한 원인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국제약에 대한 투자 포인트인데요. 5년 연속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고기능성 화장품 매출을 통해 지속적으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재무제표가 매우 건전한 기업으로 안전성, 수익성, 성장성 모두 좋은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국제약의 모멘텀은 중, 재무분석은 상, 주가 수준은 중으로 동국제약에 대해서는 투자 적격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